오늘 하나님의 말씀을 다니엘 1장에서 잠깐 보겠습니다. 다니엘 1장. 오늘은 8절과 9절 두 절만 보겠습니다. 1231면인데 성경을 펴시면 좋고 안 그러면 저 자막을 보시면 되겠습니다. 다니엘은 찾으셨으면 8절과 9절 우리 큰 소리로 읽겠습니다. 시작. 다니엘은 뜻을 정하여 왕의 음식과 그가 마시는 포도주로 자기를 더럽히지 아니하리라 하고 자기를 더럽히지 아니하도록 환관장에게 구하니 하나님이 다니엘로 하여금 환관장에게 은혜와 긍휼을 얻게 하신지라. 아멘. 오늘 말씀의 제목이 뭐죠? 예, 뜻을 정한 다음 세대 세우자. 따라합니다. 뜻을 정한 다음 세대를 세우자. 우리 청년들 중등부 고등부 한번 따라합니다. 뜻을 정한 다음 세대가 되자. 자, 어른들은 따라합니다. 청년부가 아닌 그 위에 분들은 따라합니다. 뜻을 정한 다음 세대를 세우자. 자, 청년부 이하는 따라합니다. 뜻을 정한 다음 세대가 되자. 이번 한 주간 우리는 하나님 말씀을 나눴는데 첫 번째로 월요일 날은 회개해라 천국이 가까이 왔느니라. 아멘. 예수님은 회개하라 그러십니다. 천국이 가까이 왔기 때문에 옛날 모습으로는 못 들어간다. 너의 존재가 변화해야 한다. 둘째 날은 우리가 영적 세계에서 변화를 일으키자고 했습니다. 아멘. 보이는 현실에 매이지 말고 하나님의 원리는 뭐냐? 보이지 않는 게 먼저요, 영원한 것이 먼저기 때문에 영적 세계에서 하나님의 언어를 사용할 때, 즉 믿음과 소망과 사랑으로 행할 때 이 땅의 모든 게 변화가 된다. 아멘. 근데 우리는 어떻게 하냐? 믿는 둥 마는 둥. 아멘 하면서도 안 믿어요. 아멘 하면서도 보이는 것만 바라봐요. 그래서 변화가 일어나지 않고, 우리가 셋째 날 수요일은 다음 세대를 위해서 울자. 다음 세대를 위해서 울라고 예수님이 말씀하십니다. 눈물이 없다. 너를 위해서도 울지 않고 특별히 자식들을 위해 울지 않는 거, 너희는 나중에 그러면 굉장히 후회하게 된다. 그래서 오늘은 이 철야 예배 그 말씀이 좀 더 이어질 거고, 어제는 우리가 하나님 원하시는 새로운 길을 가자 그렇게 얘기를 했습니다. 더 낮아지고, 아멘, 아멘, 더 열려지고, 더 나를 부인하고, 맨날 내 얘기하지 말고 이제는 자꾸 더 낮은 데를 바라보고, 왜냐하면 예수님 마지막에 심판하실 때 양과 염소를 나누십니다. 그거는 뭔지 아세요? 이 자리는 여러분을 나눈다는 거예요. 양과 염소는 저 바깥에 있는 안 믿는 사람과 믿는 사람이 아니라 예수님을 믿는 자들도 염소가 되고, 그래서 어떻게 나누시느냐? 나에게 먹을 거를 안 준 사람, 나에게 마실 물 안 준 사람, 나에게 옷을 안 주고 그렇게 한 사람은 염소다 그럽니다. 나에게 먹을 것을 준 착한 자들은 의인이다, 양이다. 우리는 물어봅니다. 언제 당신을 봤습니까? 주님 만난 적 없습니다. 주님 뭐라냐? 지극히 작은 자에게 한 게 나에게 한 거다. 여러분, 오늘 이 밤에는 이제 우리가 다음 세대를 위한 예배 가운데 말씀을 나누는데, 우리가 사는 이 세상이 악하다는 걸 아시기 바랍니다. 세상이 악해요. 정말 악해요. 이 세상은 시궁창이에요. 이 세상은 지금 돼지우리예요. 이 세상은 멸망을 향해 달려가는 열차와 같습니다. 우리는 그걸 잘 몰라요. 그냥 세상 속에서 사는 게 당연하다 생각하지만 지금 굉장히 악한 세상 속에서 태어나서 살아가고 마지막 때에는 악이 커져요. 여러분, 우리는 악한 거를 안다면 거부하겠죠. 이거 악한 거구나. 근데 그걸 몰라요. 왜? 하나님의 영이 역사하지 않으면 깨달아지지가 않습니다. 여러분, 그래서 우리는 예를 들면 테레비를 아주 쉽게 봐요. 테레비를 볼 때 기도하고 보지 않아요. 주여, 테레비를 보겠나이다. 도와주시옵소서. 어떤 채널을 틀까요? 착, 주님 이거는 봐도 되나요? 이러고 안 봐요. 테레비 키면 나오는 거 그냥 보는 거예요. 여러분, 알아야 할 건 뭐냐면 내가 모르고 죄를 져도 죄를 짓는 거예요. 사실은 모르고 졌어요. 근데 죄를 지면 지는 거예요. 텔레비전에서 나오는 게 뭐냐? 세속의 가치관이에요. 물론 기독교 TV 뭐 있지만 설교 좀 듣는다고 내가 거룩해지는 게 아니고요. 예? 다윗이 한 번 정욕을 품었을 때 범하는 거예요. 한 번 그 길을 가니까 살인자가 되는 거예요. 여러분, 물론 회개의 기회가 있지만 정말 우리는 아무 생각 없이 그냥 받아들이는 게 너무 많은데 그게 너무 위험한 거예요. 이 텔레비는 하나입니다. 음악, 뭐 여러 가지 문화, 요새는 스마트폰. 근데 여러분, 오늘은 다음 세대를 위한 철야이기 때문에 우리 아이들 얘기를 조금 할까 합니다. PPT 자료를 갖다가 준비한 거 좀 보여주세요. 이 PPT 화면을 보시면 불 꺼주세요. 앞에. 여기에 나오는 이게 요괴 워치. 저는 잘 모르는데 엄마들은 잘 아실 겁니다. 아이들이 보는 요괴 워치라는 애니메이션입니다. 그래서 어떤 내용이냐? 매일 새로운 요괴들을 만나서 친구가 되는 거예요. 애들이 맨날 요괴를 만나는데 새로운 요괴를 만나서 친구가 되고, 그래서 애들이 궁금해. 다음에는 어떤 요괴가 나올까? 내 친구 요괴. 근데 다음에는 어떤 멋있는 요괴가 나올까? 이렇게 아이들의 마음에 집어넣어요. 그 다음 장면 보여주세요. 이 요괴 와치가 텔레비에만 나오는 게 아니라 극장에서도 상영이 됩니다. 극장판이 만들어져서 애들이 가서 영화를 봅니다. 그 다음, 예, 극장만 가는 게 아니라 보세요. 요괴 대사전.
요괴 이름과 내용들 쫙 설명되어 있어요. 그 다음에 간식도 요괴 그림이 있는 간식, 과자. 저거 사줘 엄마. 옷도 요괴 그림이 있는 옷. 저거를 꼭 입어야 되고, 시계도 요괴 시계, 장난감 요괴 장난감. 여기 어머니들 자기 애들 이런 거 하는 거 본 손 들어보세요. 없어요 우리 교회는? 아마 있을 거예요. 그러니까 내 아이가 안 해도 초등학생들 지금 이러고 다녀요. 아셔야 돼요. 이런 게 그냥 캐릭터가 아니라 귀신이에요. 요괴를 친구로 만듭니다. 그 다음에 이 요괴워치보다 더 인기 있는 그게 신비 아파트 애니메이션. 아세요? 반응을 보여주세요. 아세요? 아시는 분 아시죠? 예, 신비 아파트. 뭐라고 안 그럴게요. 신비 아파트. 이거는 뭐냐? 도깨비를 만나서 친구가 되는 겁니다. 도깨비를 만나 친구가 되고 귀신들이 억울함 때문에 떠도는데 그 귀신들의 억울함을 풀어주는 거예요. 그러면 이 귀신들이 이제 거기서 노임받아서 뭐 쓱 사라져. 예? 그러니까 귀신들은 뭐냐? 불쌍한 존재, 억울한 사연이 있는 죽은 자들. 그래서 그 귀신들을 도와줘야 돼. 어? 죄가 없는데 억울하게 죽었어. 그래서 뭐 풀어줘야 돼. 도깨비가 도와주고. 난리죠? 예? 도깨비가 친구가 되는 거예요. 도깨비가 굉장히 가까이 옵니다. 그 다음 장면 보세요. 이게 이제 영화로 나옵니다. 신비아파트 극장에서 상영한 영화. 그 다음에 뮤지컬 신비아파트. 배우들이 이걸 갖다 연기하고 인기가 참 좋대요. 98% 아이들이 봐요. 이거 안 보면 안 된대요. 실내 체험 시설을 만들어요. 신비아파트 실내 체험 시설. 그래서 도깨비들을 만나요. 거기 가서 실사판으로. 예? 귀신들을 체험합니다. 현재 송도에서 체험전이 열리고 있습니다. 송도에. 그래서 인기가 굉장히 좋고 다 송도 가서 이거 애들 보여준답니다. 자, 그 다음에 장난감, 신비아파트 장난감, 실내, 그 다음에 실내화, 예, 신발도 신비아파트 신발, 모자, 건전지도 생활용품도 신비아파트 건전지. 그러니까 생활 속에 이게 막 들어와요. 그리고 그 다음 거 아이들은 스티커, 신비아파트 스티커를 자기의 모든 물품에 붙입니다. 물품에 붙여요. 우리 교회에도 어떤 애가 붙이고 왔어요. 전도사님이 그거 하나만 나 줄래? 싫대. 싫어요. 이거 내가 하나 가질게. 그럼 왕따 당한대. 이거 있어야 된대. 여러분, 우리 아이가 교회에 나와서 같이 예배드리고 하는데 걔 저런 거 붙이고 다니지만, 예? 그러니까 여러분 뭘 알아야 되느냐? 교회 안에 있다고 그게 다 안전한 게 아니에요. 아이들이 교회에 와 있다고 세상과 뭐 전혀 관계가 없는 게 아니라는 겁니다. 귀걸이, 네일 아트용 스티커, 그리고 도깨비 인형을 안고 여러분 무드등을 밤새 켜놓고 잠을 잡니다.
자, 짧은 영상 마지막으로 보여주겠습니다. 그 다음에 제가 말씀을 좀 나누겠습니다.
유튜브, 게임, 웹툰, 모바일 메신저. 다음 세대가 숨쉬며 살아가는 세상입니다. 그들은 이곳에서 접하는 가치관에 완전히 젖어 있습니다. 교회에 나오는 우리의 다음 세대, 외관상은 그리스도인이지만 내면과 행동 방식은 믿지 않는 어린이들과 다르지 않습니다. 아픈 현실입니다. 유치원생에서 초등학생에게까지 높은 인기를 얻고 있는 신비아파트라는 애니메이션. 주인공 남매가 도깨비 캐릭터와 힘을 합쳐 귀신들의 억울함을 풀어주고 원한이 풀린 귀신은 승천한다는 이야기입니다. 아이들은 도깨비를 우리를 지켜주는 착한 존재로 여겨 친밀감을 느끼고 귀신은 사연이 있는 불쌍하고 선한 존재라는 잘못된 인식을 가집니다. 어른들은 인기 있는 애니메이션이라는 이유로 도깨비 인형이 달린 가방을 사주고 도깨비 캐릭터 카드를 사주고 게임을 깔아줍니다. 기독교인 비기독교인 구분이 없습니다. 유행처럼 번진 이 애니메이션은 도깨비를 자연스럽게 문화가 되게 했습니다. 방탄소년단, 10대와 20대가 겪는 삶, 사랑, 사회의 강요와 부조리를 자신들의 시각과 에너지, 뛰어난 예술성으로 세련되게 표현합니다. 러브 유어셀프는 2018년 유엔에서 한 연설 제목입니다. 내 이름을 찾아라. 찾았다면 이제 스스로 너 자신을 나타내라는 진솔한 외침은 미국 교육 현장에까지 큰 반향을 일으켰고 많은 이들에게 위로와 용기도 주었습니다. 러브 유어셀프는 BTS의 아이덴티티를 가장 잘 나타내고 있는 단어입니다. 자기 자신을 사랑하는 것은 물론 너무나 중요합니다. 자기를 사랑하는 사람은 쉽사리 피해 의식을 갖지 않습니다. 든든한 자존감으로 자신을 표현합니다. 그러나 성경은 러브 유어셀프를 말하기보다 대신 Love one another를 강조합니다. 세상은 자아 실현이 최고의 가치라고 외친다면 성경은 자기 희생이 최고의 가치라고 말합니다. 사실 너가 최고다. 행복은 내 안에 있다. 내면의 소리에 귀 기울여라는 메시지는 요즘 BTS뿐 아니라 대중문화에서 가장 많이 전해지는 메시지입니다. 이를 반영하듯 초등학생 사이에서도 인스타그램, 페이스북, 틱톡 등에 자기 사진이나 동영상을 올려 불특정 다수에게 자신을 표현하는 것을 매우 자연스러운 놀이와 문화로 여깁니다. 그러나 따지고 보면 이렇게 자신을 나타내는 행위 자체가 행복을 주지는 않습니다. SNS에 올린 사진과 동영상으로 오는 자기 만족감은 타인으로부터 획득된 좋아요와 하트의 개수에 철저히 의존합니다. 남의 시선을 의식하지 말고 너는 너대로 살아라 라고 말하는 문화 속에 있지만 역설적이게도 그 어느 때보다도 자신의 정체성과 자존감이 타인에 의해 좌지우지되는 시대를 살아가고 있다는 것입니다.
현 세대의 문화는 바울이 전도 여행에서 마주친 현장과 유사합니다. 바울의 선교 여행 당시 사람들이 섬긴 제우스, 헤르메스 등 그리스 신화에 등장하는 신들은 뚜렷한 개성이 있는 신들로 캐릭터화되기에 충분했습니다. 사람들이 좋아하는 이야기 형식으로 전달되는 신 캐릭터는 문화가 되어 모든 사람들 속에 존재했습니다. 도깨비와 귀신을 착하고 불쌍한 존재로 여기는 것은 잡신의 정체를 정확히 알지 못하고 종교로 신봉하려는 형태입니다. 자기 사랑 슬로건은 창조주이시며 통치자이신 하나님을 삶 속에서 먼저 발견하고 그 이름을 섬기기보다는 먼저 자기를 찾고 자기를 우상화하려는 움직임의 시발점입니다. 좋아요와 하트 개수에 집착하는 것은 타인의 시선과 평가라는 우상을 섬기는 방법입니다. 이 현상을 문화의 옷을 입은 세계관 차원으로 바라봐야 합니다. 잘못된 세계관은 세상에 대한 왜곡된 상을 심어줄 뿐만 아니라 아이들이 자기 정체성을 규정하고 삶의 의미와 목적을 깨닫는 데 강력한 영향을 미칩니다. 따라서 오늘날 교회는 우리 아이들에게 대중문화의 메시지와 그 속에 감춰진 세계관을 경계하고 분별하는 능력을 길러주어야 합니다. 사도 바울은 평생토록 복음을 전하며 살았던 전도자입니다. 그러나 더 깊숙이 들어가 보면 그는 전도자이기 전에 거대한 철옹성과 같은 유대교 세계관, 헬레니즘 세계관, 다신론적 세계관, 황금 숭배주의 세계관과 치열하게 부딪히고 싸우며 성경적 세계관을 실천해낸 승리하는 그리스도인이었습니다.
오늘 우리가 다니엘에 대해서 하나님 말씀을 잠깐 읽었는데, 다니엘은 이방 땅 바벨론에 포로로 끌려갔던 그런 청소년이었습니다. 나이가 정확하게 몇 살인지는 모르지만 다니엘은 부모를 떠나서 이제 친구 몇 명과 함께 이방 땅, 우상이 있고 악이 가득한 더러운 땅에 들어가게 됩니다. 그런데 다니엘은 그 땅에 들어갔을 때 뜻을 정합니다. 그거는 뭐냐? 나는 왕이 주는 우상에게 먼저 바쳐진 더러운 음식, 하나님의 말씀이 금하는 그 음식으로 나를 더럽히지 않겠다. 한번 따라하겠습니다. 나는 뜻을 정하노라. 다니엘이 누가 시켜서가 아니라 왕이 주는 음식이니까 먹어야 돼요. 왕이 주니까. 어디 왕한테 까불어요? 또 왕이 주는 건 좋은 거예요. 최상의 거예요. 그리고 여러 가지 정황을 보면 음식을 그 바벨론이 왔으니까 로마에 왔으면 로마법을 따라라, 바벨론식으로 해야 살아남아요. 근데 다니엘은 적대적인 땅에 들어가서 뜻을 정합니다. 뭐냐? 나는 하나님 편에 서리라. 나는 하나님 말씀대로 하리라. 아멘. 이것이 뭐냐? 인생의 기초인 거예요.
하나님, 당신을 사랑합니다. 그러나 어쩔 수 없으니까 조금은 할게요. 나는 그래도 80%는 당신 믿고 20%만 할게요. 그러니 나를 긍휼히 여겨주세요. 그거는 하나님이 기뻐하는 신앙이 아닌 거예요. 신앙은 섞으면 안 돼요. 여러분, 깨끗한 물에 독 한 방울 넣으면 독물이 되는 거예요. 독 한 방울 들어갔으니까 괜찮지가 아니라 치명적인 독 한 방울이 들어가면 독물인 거예요. 우리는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자녀입니다. 하나님은 죽어야 할 우리를 구원하셨습니다. 죄덩어리 인생을 구원하셨습니다. 저와 여러분 안에 새 생명을 주셨습니다. 예수의 새 생명을 주셨습니다. 그 생명을 가지고 하나님 원하는 게 뭐냐? 너희는 적대적인 이 세상, 마귀가 역사하는 세상, 모든 사람이 넓은 가는 이 세상 속에서 뜻을 정해라. 하나님을 믿는 거는 뭐냐? 언약을 맺는 겁니다. 하나님과 약속을 하는 거예요. 아멘. 그 약속은 뭐냐? 나는 당신의 자녀 백성, 당신은 나의 하나님 주인. 나는 다른 거 주인 삼지 않습니다. 다른 것에 마음 두지 않습니다. 나는 당신과 함께 영원히 가겠습니다. 이게 예수를 믿는 언약인 거예요. 아멘. 여러분, 교회 나왔다고 여러분이 천국 가는 게 아닙니다. 하나님 말씀을 행해야 됩니다. 아멘. 여러분, 마지막 때입니다. 주님 언제 오실지는 정확하게 말할 수 없지만 주님이 우리 사는 당대에 오실 수도 있고 다음 세대에 오실 수도 있고, 어쨌든 중요한 것은 주님이 100년, 200년, 300년, 1000년 후에 오시는 게 아니라 그 재림이 매우 임박해 있다는 거예요. 분명히 여러분은 이 말씀을 오늘 들었습니다. 계속 우리 교회는 이 말을 하고 있습니다. 노아의 때는 뭐냐? 그런 말을 우습게 여기는 거예요. 하나님의 말씀을 듣기만 하고 행하지 않는 게 죄입니다. 그리고 죄의 근본은 뭐냐? 예수를 안 믿는 거예요. 예수를 안 믿는다는 건 뭐냐면 그분의 말씀을 행하지 않는 게 예수를 안 믿는 거예요. 이 시대는 악한 시대입니다. 테레비 보면 내가 생각 없이 죄를 져요. 왜? 눈으로 간음하고 마음으로 내가 탐욕 부리고 세상 것 침 흘리면서 바라보는 순간 내 마음은 죄를 짓는 거예요. 테레비만 그런가요? 세상이 그래요. 미세먼지가 가득하듯이 밀려오는 게 죄예요. 밀려오는 게 죄예요. 정말 미세먼지가 가득한 세상 속에서 내가 아무리 막아도 마실 수밖에 없는 것처럼 여러분이 깨어서 조심을 해도 죄를 짓는 이 세상 속에 우리는 지금 예수를 믿지만 각성이 없이 그냥 사는 거예요. 하나님은 여러분에게 오늘 이 밤에 도전하십니다. 사랑하는 성도들아, 자녀들아, 다니엘을 생각해라. 다니엘은 하나님만을 중심에 두는 신앙으로 결단을 했고, 그래서 그 이후로 죽을 때까지 타협함이 없이 그 길을 간 거예요.
청소년 때의 결단이 평생 가는 겁니다. 지금 결단해야 평생 가는 거예요. 아멘. 가장 어릴 때 믿음을 심어줘야 돼요. 여러분, 우리 순복음부평교회의 사명이 뭐냐? 다니엘의 세대를 세우는 겁니다. 다니엘의 세대는 뭐냐? 사람들이 어떤 일을 해도 나는 하나님 길을 가겠습니다. 근데 그 길을 우리 자녀들이 가려면 성령이 역사하셔야 되고, 그들에게 성령이 역사하려면 우리가 기도해야 돼요. 아멘. 그래, 얘들아 수련회 가서 은혜 많이 받고 와. 그런다고 걔네가 성령 충만 받는 게 아니라 예수님 말씀처럼 부모의 세대가 마음을 찢으며 울어야 되는 거예요. 저도 목사지만 제 딸들을 위해 울며 기도를 안 했습니다. 기도를 해도 조금밖에 안 한 것 같아요. 여러분, 하나님 말씀 앞에 서면 부끄러운 것밖에 없어요. 하나님 말씀이 거울이 되면 나의 연약함과 부족함과 악함이 드러나요. 그때 할 일이 뭐냐? 하나님 용서해 주세요. 회개하고 다시 결단하고 성령의 역사를 구하는 겁니다. 그러면 주님이 역사하세요. 주님이 새 마음을 주세요. 주님이 은혜를 주세요. 다니엘이 결단을 했습니다. 그랬더니 하나님이 역사하세요. 환관장의 마음에 은혜를 주시는 거예요. 다니엘을 사랑스럽게 보게 하시고, 다니엘은 그러나 결단을 했지만 거만하게 하지 않고 거칠게 하지 않고 공손하게 겸손하게 지혜롭게 하나님의 말을 하고. 그러면 테스트 한번 해보시죠. 며칠간만 채소 먹게 해보세요. 그리고 확인한 다음에 하시면 되잖아요. 그랬더니 환관장이 좋다. 예? 그 위에 있는 사람이 좋다. 그랬더니 하나님이 그대로 역사하시고, 그리고 그렇게 했더니 뭐냐? 하나님이 지혜를 부어주시는 거예요. 하나님이 그의 영을 부어주시는 거예요. 그래서 하나님이 다니엘을 높이시고 사드락 메삭 아벳느고를 높이시니까 그들이 적대적인 땅 속에서 항상 하나님의 영광을 드러내며 사는 거예요. 아무도 해석할 수 없는 꿈을 하나님 해석하게 하시고, 위기가 오지만 하나님 보호해 주시고, 하나님 그 다니엘과 친구를 통해 역사하셔서 다리오 왕도 회개하고, 아멘. 왕국이 변하지만 하나님은 변하지 않는 거예요. 하나님은 우리 교회가 그런 교회가 되기를 원하십니다. 그러한 성도가 되기 원하십니다. 마지막 때에 예수 그리스도로 충만한 교회가 되기를 원하십니다. 교회는 많습니다. 근데 진정한 교회는 적습니다. 우리는 교만하면 안 됩니다. 우리 교회 예배 뜨거워지고 있어요. 교만하면 안 됩니다. 항상 겸손해야 합니다. 그리고 항상 바로 서야 됩니다. 아멘. 오늘 이 밤에 이제 기도하는 시간인데, 한 주간에 이제 기도를 마무리하는 이 밤에 우리 자녀의 세대를 위해서 우리가 마음을 다해서 기도하기 원합니다. 7월달 영아 유치부부터 시작해서 성경학교가 시작되는데, 우리 아이들이 여러분 예수를 믿어야 되잖아요. 이 아이들이 예수 믿는지 안 믿는지 우리가 알아요, 몰라요? 몰라요.
교회 안에 있다고 예수 믿는 거 아니에요. 걔네들이 청년 돼서 교회 떠나요. 지금 많은 아이들이 그래요. 부모님 때문에 어쩔 수 없이 교회 나와 있다가 나중 되면 다 딴 길 가요. 크리스찬 대학생이 3%밖에 안 돼요. 중학생 예수 믿는 애들이 3%밖에 안 돼요. 이 세상에 매몰되고 있어요. 세상에 포로가 되고 있어요. 마귀가 사람들을 긁어 모아요. 지옥 갈 애들을 사람들을 긁어 모아요. 근데 우리가 여러분 안일하게 그냥 가만히 있고 기도도 대충 하고 그러면 이 싸움을 이길 수가 없어요. 우리가 이길 수 있는 방법은 뭐냐? 기도하는 겁니다. 기도 외에는 이런 유가 나가지 않느니라. 기도 외에는 이런 유가 나가지 않느니라. 이 말은 뭐냐? 기도하면 이런 유가 나가느니라. 기도하면 악한 영이 떠나가느니라. 기도하면 원수의 진이 무너지느니라. 여러분, 오늘 이 밤에 우리가 기도할 때 나사렛 예수 그리스도 존귀하신 주의 이름으로 기도하면, 여러분 진정으로 기도하면, 애통하며 기도하면, 성령의 능력으로 기도하면 하나님이 새 일을 행하세요. 이번에 성령이 강하게 임하시도록, 우리 아이들이 다니엘의 마음을 갖도록, 결단을 하도록 나는 뜻을 정합니다. 아멘. 우리 청년부, 고등부, 중등부 한번 따라합시다. 나는, 크게 합시다. 나는 뜻을 정합니다. 하나님 편에 서겠습니다. 아멘. 우리 자녀들의 이 고백이 여러분 속에서 나오는 진정한 고백이 될 수 있도록 우리 눈물을 흘리며 기도하기를 축원합니다. 오늘부터 여러분 기도를 시작하는 거예요. 예? 8월 끝날 때까지 여러분 이제 일정에 대해서 알려드리고 다 기도 제목 드릴 텐데, 올해부터는 정말 우리 필사적으로 기도로 싸우고 기도로 준비하고, 부모와 자녀가 함께 기도하고, 교사와 주의 종이 함께 기도하고, 세대와 세대가 함께 기도하고, 우리 원로 목사님도 기도하시고 담임 목사님 저도 기도하고, 우리 모두가 하나님 앞에서 불쌍히 여겨주세요. 이 시대를, 이 세대를 본받지 않도록, 마음이 새롭게 되도록, 아버지의 뜻을 분별하도록. 그래서 우리가 이 마지막 때에 복음의 영광을 위해 일어나는 교회와 가정과 성도가 되도록 축복하여 주시옵소서. 오늘 이 밤에 우리가 그렇게 거룩한 소원을 가지고 나갈 때 다니엘의 세대가 일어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오늘 이 밤에 우리가 이제 찬양하며 기도하기 원하오니 오늘 아름다운 복된 예배를 드리게 하신 주님, 우리 청년부가 찬양으로 섬겼고 교사들과 교역자가 특송한 이 귀한 날, 이 밤에 이제 다니엘의 하나님을 찬양하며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우리에게도 그러한 신앙의 갱신과 회복이 있기를 구하오니 주여, 찬양할 때 하늘문이 열리게 하여 주시옵소서. 찬양할 때 하늘문이 열리게 하소서. 찬양할 때 마음문이 열리게 하소서. 찬양할 때 어둠의 세력은 떠나갈지어다. 기도할 때 어둠의 세력은 떠나갈지어다. 아버지여, 새 일을 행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감사하며 기도합니다. 아멘.